안녕하세요. 데스런리부트 윤현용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어깨 관절을 평가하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깨 관절을 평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 외회전은 부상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고, 그리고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내회전 되면서 이렇게 외회전 되기가 또 쉽지 않기 때문에 그 평가 방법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지난번 평가 방법과 스트레칭에 이어서 오늘은 운동하는 방법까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자, 지난번 영상 못 보시고 오신 분들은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영상 참고하시고, 오늘 바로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일단 지난번에 했던 테스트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닥에 누워서 어깨를 이렇게 뒤로 외회전 했을 때요, 이 전완과 손등이 바닥을 넘어서거나 또는 바닥과 평행한 상태가 되면은 어깨 외회전이 양호한 상태이고, 만약에 전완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가 되면은 어깨가 내회전되어 있는 상태여서 외회전이 제한이 되어 있다. 이때 평가는 힘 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베드 바닥면을 넘어서니까 외회전 각도가 90도는 넘어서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칭은 어떤 단기적인 효과, 급성적인 효과를 줄 수는 있지만 장기적인 효과는 운동보다 못 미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운동이라는 거는 내 근육을 능동적으로 사용해서 이제 움직임을 발휘하는 거기 때문에 이 뇌가 근육한테 명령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뇌가 기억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근육을 사용하고 내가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좀 더 장기 기억으로 학습이 되어질 수 있고 힘을 더 발달시킬 수 있기 때문에 부상의 예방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자, 그러면은 오늘 운동을 하는데 밴드를 활용해서 해도 괜찮겠지만 우리는 이미 팔다리의 그 뼈의 무게를 잘 컨트롤하면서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중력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맨몸 가지고도 충분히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이제 문틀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구에 손을 대서 또는 벽에 손을 대서 운동을 진행할 수 있고요. 먼저 이렇게 외회전을 이렇게 시켜주세요. 스트레칭 하는 방법은 벽에 90도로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앞으로 이동하면 가슴 근육과 같은 어깨의 내회전 근육들이 스트레칭 되는 거지만, 운동은 이렇게 앞으로 쭉 늘리지 않고 그냥 외회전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요. 이때 능동적으로 팔을 뒤쪽으로 외회전을 시키는 겁니다. 최대한 많이요. 이때 더 많이 가려고 하면은 배를 내밀게 돼요. 이런 식으로 배를 이렇게 내미는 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배가 내밀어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계속 들이마셔 주시고, 아니면 호흡을 잠깐 멈춰서 흡!
이런 식으로 잠깐 닫아 놓으면은 우리 몸통의 보상작용을 피하고 코어의 힘이 잘 들어간 상태에서 어깨의 외회전만 잘 일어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팔을 계속 뒤로 이동시킵니다. 지금 제 손 봐보면 손이 약간 달달달달달달 떨리고 있죠? 이제 이 정도 범위에서 외회전을 계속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근데 통증이 있으신 분은 끝까지 가지 마시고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실시해 주시고, 지금 제가 이렇게 움직일 때 가슴 근육 같은 경우에는 좀 늘어나고 있지만 뒤쪽에 있는 외회전을 시키는 근육 같은 경우에는 계속 힘을 유지하고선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한 20초 정도 버텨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잠깐 쉬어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팔을 최대한 뒤쪽으로, 이때 손목이 이렇게 뒤로 젖혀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내가 외회전을 잘하기 위한 손목의 보상이거든요. 이것도 잠가 놓기 위해서 주먹을 힘을 주거나 아니면은 손바닥을 최대한 쫙 펴서 그대로 뒤로 이동시켜줍니다. 자, 이게 1단계예요. 이렇게 해서 20초씩 총 3세트 진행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 운동 같은 경우에는 외회전을 하기 위해서 이 팔을 뒤쪽으로 수평 외전시켜주는 겁니다. 지금 사실 이 수평 외전은 이렇게 팔을 뻗어가지고 팔을 뒤로 보내는 동작이지만 어깨의 외회전 근육 또한 수평 외전을 시켜주는 근육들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러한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만 외회전이 잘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최대한 간 상태에서 팔을 떨어뜨려 놔주세요. 저는 계속 뒤로 지금 팔꿈치랑 손목이 닿지 않게 뒤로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계속 뒤로 뽑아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이렇게 뒤로 젖혀주면 안 돼요. 몸통 바로 세워주시고 최대한 뒤로 정면 바라보시고, 자, 20초 버티고 잠깐 휴식. 자, 이것도 3세트 갑니다. 자, 가슴 펴고 뒤로 이동. 계속 힘주고 뒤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총 3세트 진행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자, 여기서 팔을 뗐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완전히 펴세요. 그리고 팔을 외회전 시켜주는 겁니다. 손바닥이 회전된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회전. 다시 돌아오고 회전. 다시 돌아오고 회전. 이거는 10번 반복합니다. 이게 만약에 처음에 준비 자세에서 너무 가볍게 해버린 상태에서 가면은 전혀 외회전할 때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앞으로 갈 수 있는 만큼 이동한 다음에 최대한 뒤로 팔을 뻗어주시고 여기서 버텨주고 그 다음 펴준 다음에 그렇게 운동을 실시해 주세요. 오른손 외회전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내려가는지 운동하고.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팔이 90도보다도 훨씬 더 많이 떨어져 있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고 나서 처음에 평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운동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운동한 다음에 변화가 있다면 내가 이 외회전 운동이 나한테 잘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이 운동을 계속 반복해 주시고요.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의 효과도 있지만 계속 여러 번 반복해 주셔야 나의 외회전을 장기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니까요. 댓글에다가 한번 이 운동 해보신 다음에 어땠는지 한번 댓글 주시고 피드백 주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더 잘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